음, 어, 오늘부터 그 칼빈의 기독교 강요 제이 권을 시작하겠습니다. 일 권이 끝났고 이제 이 권을 시작하는데, 이 권의 제목은 구속주 하나님 되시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에요. 그러니까 또 일 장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자, 시작. 아담의 타락과 반역으로 온 인류가 저주를 받았고 원시 상태에서 부패하였다. 제가 이 소제목을 원죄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원시 상태에서 부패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창조의 의의가 있었어요. 그걸 우리가 원시의라고 말한다. 그런데 죄가 인간에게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인간은 원죄를 가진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원죄라고 하는 것은 도무지 뭐냐? 원죄라는 게 뭐냐? 제가 가장 비슷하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저는 바이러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인류의 역사 가운데 끊임없이 존재해 있는 이 바이러스. 그래서 이것이 여과성 그 병원체잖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이렇게 침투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이것을 라틴어로는 그 죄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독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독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꼭 바이러스와 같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세포의 핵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이제 이게 침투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존의 메커니즘을 파괴합니다. 그리고 전혀 그 이상한 바이러스를 그 안에다가 심어 놓는 거거든요. 이제 우리가 이제 그런 상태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감염이 되었다 그래요. 감염이 되었다. 그럼 뭐 감염이 되면 제가 한번 옮겨볼게요. 감기, 비염, 폐렴, 수막염, 뇌염, 광견병, 결막염, 설사, 홍역, 풍진 <laughs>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쫙 이렇게 걸리기 시작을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이 끊임없이 변이되어져 간다는 것이 문제예요. 예전에 보지 못했던 것들이 창궐하는데 보지 못한 게 아니에요. 그것이 끊임없이 변이되어져 가는 거죠. 영적으로 보면은 뭐하고 비슷하냐? 죄의 확장성 이런 거죠. 죄가 끊임없이 이렇게 확장성을 갖는 거죠. 여러분 컴퓨터 바이러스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본래의, 본래 컴퓨터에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침투를 해가지고 에, 그거를, 그거를 메커니즘을 파괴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다른 것들을 심어놓는 거예요. 작동을 중지시키거나 아니면 해킹을 하거나. 근데 죄도 그와 마찬가지다. 그 뭐냐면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어떤 본성 같은 게 있다. 그런데 그 죄가 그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그 본성을 타락시키고, 그리고 죄된 본성으로 만들고 타락한 본성으로 바꾸어 놨다. 여러분, 이것이 죄가 가지고 있는 무서운 측면인 거예요, 여러분. 죄를 용납해버리면 죄가 내 안에 들어와서 인간 자체의 본성을 바꿔버려요, 여러분. 그 영혼 자체를 바꿔버린다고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그게 이제 당대에 딱 끝나면 좋은데 그게 끝나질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면 얼마나 이쁩니까? 천사가 따로 없죠. 근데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뭐 아무튼 제가 볼 때도 천사와 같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제 아이가 성장하고 난 다음에는 그 인간 안에 심겨져 있던 죄의 본성과 부패하고 타락한 본성들이 나타나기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조금씩 조금씩 어렸을 때는 천사와 같은 그 인간이 그 아가씨 때를 지나고 청년 때를 지나고 나중에 노년이 되면 될수록 얼굴이 달라져 가요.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지고 얼굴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이 세상 살아나가면서 내 안에 있었던 죄의 본성과 그 타락한 본성이 끊임없이 내 안에서 역사하기 시작을 하면서 타락하고 부패한 사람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라고 하는 것은 뭐냐고 하면 이런 죄의 본성, 타락한 어떤 본성이 유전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우리가 원죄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죄를 원죄라고도 말하지만 그것이 끝나지 아니하고 계속 대를 이어서 인간의 역사 가운데 계속 대를 이어서 유전적으로 나타나는 어떤 죄의 본성 또는 부패한 본성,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말한다? 원죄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렸을 때에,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교회 학교 다니고 교회 다니고 또 예수 믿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요. 왜냐하면 그 타락한 본성이 막 이제 드러나기 시작을 할 때 그때 <laughs> 교회 다니고 예수 믿고 그럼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가끔 이제 목사님, 목사님, 뭐 우리 자녀가 이렇게 성공했어요, 잘 됐어요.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그죠?
뭐 상도 탔어요. 뭐 그래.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요. 좋은 직장 가지고 있어요. 그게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근데 근데 사실은 목사인 저로서는 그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선한 인생을 살아나가는 거예요. 그것이 세상에서는 좀 억울할 수 있을지 몰라도 목사인 제가 볼 때는 그게 훨 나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신앙을 갖게 하고 교회를 다니고 여러분 교회 앞에서 헌신하고 선교에 쓰임받고 전도에 쓰임받고 그렇게 살아나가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여러분 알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는 우리가 그 우리 자신에 대해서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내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고 나니까 대단한 사람이 된 거지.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생각해 보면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해서 바른 지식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두 가지라고요. 그게 뭐냐? 하나님이 처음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그 하나님의 성품을 닮았기 때문에 위대하고 탁월한 존재였다는 거예요, 우리가. 오죽하면 죄가 없겠어요. 원시의, 창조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였잖아요. 근데 죄가 들어오고 나서 아담이 범죄하고 난 다음, 타락하고 난 다음부터는 어떻게 됐냐면 그 죄의 성품이 인간을 어떻게 만들었다? 아주 비참하고 아주 치욕스러운 그런 인간으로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알아야 돼요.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는 탁월하고 위대한 인생. 근데 우리 인간이 범죄하고 난 다음에는 우리가 비참하고 추악하고 아주 치욕스러운 그와 같은 인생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있어요. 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실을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인간은 대부분 보면은요, 이 창세기에 나왔던 그 처음 인간들이 보였던 모습 그대로 그거를 오늘날 이 확대 재생산 해가지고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첫 번째가 뭐냐면 자기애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자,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이고 내가 얼마나 치욕스러운 존재인가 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인간은 원래 그게 인간이야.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아도취에 빠져요. 그래서 선악과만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물질의 선악과도 따먹고 권세의 어떤 선악과도 따먹고 인기의 선악과도 따먹고 그런 것들을 따먹게 해서는 죄를 지어도 되고 이러면서 죄악의 선악과를 따먹고 이러면서 그냥 성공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런 자기에 빠지고 그 다음에 자존심이 얼마나 강한지요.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그랬더니 어디 하나님 앞에 숨어요. 어? 그러면서 꽁꽁 숨어가지고 나오질 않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예? 내, 내 삶의 자리가 뭐냐, 내 인생의 자리가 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꽁꽁 숨어있고 대답도 안 하고 있고 하나님이 찾으러 다니고, 여러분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존심이 아주 센 존재가 됐어요. 그래서 너는 죄인이야 그러면 막 화를 내요. 이렇게 화를 내요. 자기가 뭔가 잘못했던 것을 다른 사람한테 지적받아 막 화를 내기 시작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독한 자기애가 있기 때문에 자존심도 무지무지하게 강한 그와 같은 존재가 되는 거죠. 해가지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뭐 이것이 전부인 거라고 생각을 하고서 그렇게 이제 살아가기를 시작을 합니다. 이게 전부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거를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거짓말도 능사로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런 게 아니고, 내가 <laughs> 그런 게 아니고 저 여자 때문입니다. 야, 여자 너는 왜 그랬느냐 그러면 나 때문이 아니고 저 뱀 때문입니다. 이러면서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당연히 마땅히 이 모든 인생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 하나님 창조하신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목적인데, 그게 아니라 모든 영광을 자기가 다 이렇게 그 차지하려고 하는 이런 인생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근데 원래 인간은 어떤 인간이다? 여러분, 죄를 짓고 난다면 아주 비참하고 치욕스러운 인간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자아도취에 빠져가지고 자기의 또 뭐 자존심이 강한 인간, 뭐 아무튼 그렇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지 못하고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거를 잘 알려주는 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도대체 인간이 누구인가? 어? 인간이 오늘날 왜 이렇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가장 잘 알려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에요. 그래서 아담의 타락한 역사, 그걸 통해 가지고 죄의 본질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고요. 자, 그것이 이제 그 소위 창세기 삼 장에 있는 말씀인데, 여러분 창세기 삼 장을 읽다가 불평하는 사람들 많죠. 하나님이 왜 선악과를 만드셔가지고 글쎄요. 음? 그것이 없었으면 우리가 안 따먹었을 텐데. 좋다, 선악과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따먹, 따먹으려고 그럴 때 하나님 다 아셨을 텐데. 그러면은 그 하와의 유혹을 받아가지고 아담이 그걸 따먹으려고 할 때 하나님 만류하시지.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대하여 공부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불평을 하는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에요. 그분은요, 이 제가 창조, 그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장수로만 따져도 제가 세 장에 걸쳐서 같이 공부를 했어요. 그때는 어디가 있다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지만 아무튼 그 인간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 인간은 범죄하고 또 타락하고 어 그렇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 하나님의 예정이 있다. 하나님의 작정과 계획과 하나님의 시행이 있다. 심지어는 악인과 그 악까지도 하나님은 사용하신다. 그런데 그것이 단순한 허용이 절대로 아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그거예요. 단순한 허용이 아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은 토기장이 그래서 구원의 역사를 빚어가신다. 그래서 세상에는 선한 그릇도 있고 악한 그릇도 있는데 악한 그릇은 나중에 토기장에 의해서 반드시 깨진다. 할렐루야. 반드시 심판받도록 되어져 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선한 그릇과 이 약한 그릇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전개해 나가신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아무런 죄책이 없으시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핵심적인 내용이 거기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죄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첫 번째 사람은 첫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범죄의 원인은 교만이다 그랬어요. 맞죠? 그런데 성경은 이거를 더 죄의 뿌리가 뭐냐 이렇게. 지금 어거스틴은 죄의 원인이 교만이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더 깊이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성경은 죄의 뿌리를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면 여러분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순종해서 한 사람이 순종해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고 한 사람이 불순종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죄인이 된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 죄의 가장 깊은 뿌리가 뭐냐라고 하면 그것이 바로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불순종. 이 불순종이 가장 심각한 죄의 뿌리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날도 여러분 우리가 그 다 경험해 보는 바에 의하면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기뻐할 수도 있어요. 안 그래요? 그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게 단순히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게 아닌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 이 불순종이 모든 죄의 뿌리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왜 불순종을 할까요? 내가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그 말을 잘 안 들어요. 이게 왜 그럴까요? 우습게 여기니까 그런 거죠. 그렇죠? 그렇죠. 우습게 여기니까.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왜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을까요? 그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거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어진 거죠. 안 그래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영적인 세계는 매우 민감해가지고 그 순간을 정확하게 누가 알고 있냐면 마귀가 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순간을 딱 치고 돌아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거짓의 논리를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 논리에 빠져가지고 인간이 하나님을 반역하는 존재가 되도록 이끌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죄의 뿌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게 불순종인데 이 불순종이 불충을 만들어내고 불충이 불순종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 늘 충만 충만으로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도 순종하려고 하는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게 되는 게 그게 불순종이 되는 거고, 그것이 바로 죄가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원리를 잘 알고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불순종의 근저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 교부들이 이 원죄라고 하는 이, 이, 이 용어. 자, 교부들은 아담의 첫 범죄를 원죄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본래의 본성이 있었는데 하나님 창조하신, 근데 죄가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그것이 타락한 본성이 되고 죄된 본성이 되고 그것이 유전적인 형태를 가지게 되었다. 이것을 우리가 통칭해 가지고 원죄라고 이야기를 한다. 제가 이렇게 거듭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자, 성경에 보면 그 시편 오십일 편 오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여러분, 다윗은요, 이 사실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이 사실을 너무나 명확하게 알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했다는 사실을, 어머니가 아무리 대단해도 아무리 대단해도 내가 죄 가운데서 세상에 태어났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여러분, 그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있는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가만히 한번 보세요. 자, 죄가 다른 사람의 죄를 모방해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죄가 가지고 있는 확산성을 얘기할 때 모방 범죄가 많이 있지만 본래적으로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죄를 짓게 된 거예요. 그리고 사망이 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모방 범죄가 아니고 이 죄의 근원을 따지고 올라가 보면 그것이 원죄론에서 시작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 예전에도 그 이단, 이단설을 주장했던 펠라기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앞에. 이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하고 뭐 비슷한 생각이죠. 시작. 어떻게 한 사람의 죄를 다른 사람에게까지 책임을 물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이게 얼핏 그 이해가 어, 되기도 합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우리는 이 사실까지 나가야 돼요. 부모가 예수 잘 믿어요. 아버지도 예수 잘 믿고 어머니도 예수 잘 믿어요. 그래가지고 두 부모가 굉장히 영적인 부모예요. 거기서 자식이 태어났어요. 이 자식은 어떨까요, 여러분? 죄인입니까? 아닙니까? 죄인이에요. 그 부모가 아무리 그 영적이고 뭐 엄청나게 그 신앙생활을 잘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아니에요. 그 둘의 육체적인 관계에서 태어난 아이는 그 이 원죄, 이 원죄를 가지고서 이 세상에 태어난다고요. 그러면 이 아이가 어떻게 구원받느냐? 예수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예수 믿고 거듭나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의인이라 칭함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야, 우리 모태신앙이니까 이렇게 뭐 몇 대째 내려오는 이게 모태신앙이니까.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당사자가 예수 믿고 거듭나야 돼요. 할렐루야. 거듭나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가 돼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그 명품 가정 이런 것들은 너무나 훌륭하고 좋은 일이고 박수 쳐야 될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앙의 고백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이 시간 드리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이와 같은 원죄로부터 치유함을 받고 회복되어질 수 있을까 하는 걸 보면 제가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있는 말씀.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그 치유받고 회복되어지는 유일한 길은 거듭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 믿고 거듭나지 아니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잘 아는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우리가 구원과 영생과 천국에 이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 죄 문제를 우리가 끊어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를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 원죄에 대한 말씀인데, 자, 자, 첫 번째로 보면, 자, 원죄는 본성이 아니라 본성이 타락한 것이며 인간성 전체를 부패시킨다. 잘 보세요. 원죄는 그 본래의 본성이 아니에요. 본래의 본성. 하나님 창조하셨던 그 본래의 그 거룩하고 죄가 없고 의로운 위대하고 탁월한 그 본성이 아니에요. 원죄는 그 본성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것인데, 이것이 문제는 뭐냐면 인간성 전체를 부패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로는, 자, 시작. 우리의 본성은 철저히 부패하고 타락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 시작. 이 부패한 본성은 용광로처럼 끊임없이 다른 죄악들을 생산해낸다. 저게 제가 아까 바이러스가 끊임없이 역사 속에 존재하면서도 그것이 똑같은 모습으로 가지는 게 아니라 끊임없이 변이, 변이 되어서 확장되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이 죄 확장성과 연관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부패한 본성은 그냥 끊임없이 끊임없이 또 다른 대학을 이 시대와 역사를 통해 가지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를 변화시켜 가면서 이 변이 된 그런 죄악들을 생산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작. 원죄는 선에 대하여 무능력하고 악에 대하여 능력이 있다. 해서 악을 저지르라 그러면 더 잘 저지르는 이유가 뭐냐고 하면 그, 그 원죄의 사슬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시작. 원죄는 우리 인간성 전체를 부패시킨다. 여러분, 로마서 삼 장 구 절로부터 십팔 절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이걸 보면 뭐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시작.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래서 예수 없는 인생은 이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중생하고 거듭나고 우리가 새 사람이 되지 않고서는 이 원죄의 사슬을 끊어낼래야 내 영혼까지 온통 지배하고 있는 이 원죄의 사슬을 절대로 인간은 끊어낼 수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세상에 그러면 약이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성령의원이 있어요. 성령의원. 성령 힘이 처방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한테. 그 처방이 뭐냐? 신구약 성경. <laughs> 신약 구약이잖아요. 약이잖아요, 여러분. 근데 신구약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의 보혈, 그것이 아니고서는 절대로 처방전이 따로 없다. 약이 따로 없다. 이거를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이 권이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간 시간 여러분 아무튼 저하고 함께 이 구속주 하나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그 아는 지식이 시간 시간 늘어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